대한민국 특허 출원 명세서 공유합니다. 발명의 명칭, 쌀포대 속에 계량컵을 겸비한 쌀포대, 기술 분야, 식품 및 주방 용품, 발명의 배경이 되는 기술, 쌀 포장 및 계량 기술, 발명의 내용, 쌀포대 속에 계량컵 역할을 하는 주머니를 겸비하여 쌀을 쉽고 편리하게 계량할 수 있는 쌀포대, 발명의 상세한 설명, 도면, 도 일은 본 발명의 일 실시예를 나타내는 도면입니다. 도면, 삽입, 구성, 본 발명은 다음과 같은 구성 요소를 포함합니다. 쌀포대, 십, 쌀을 담는 용기, 계량컵, 이십, 쌀을 계량하는 용기, 접합부, 삼십, 쌀포대와 계량컵을 연결하는 부분, 작동 방식, 쌀포대, 십을 풀고 계량컵, 이십에 쌀을 담습니다. 계량컵, 이십을 쌀포대, 십에 넣고 접합부, 삼십을 이용하여 연결합니다. 쌀포대, 십을 기울여 쌀을 계량컵, 이십에 담습니다. 계량컵, 이십을 사용하여 쌀을 밥솥이나 다른 용기에 옮깁니다. 발명의 효과, 쌀을 쉽고 편리하게 계량할 수 있습니다. 쌀을 옮기는 과정에서 이물질이 섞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쌀을 낭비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산업상의 이용 가능성, 본 발명은 식생활의 편리함을 위해 디자인된 쌀포대로 밥을 짓는 과정을 간편하게 해주고 쌀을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특허 청구 범위, 쌀포대 속에 계량컵을 겸비한 쌀포대. 상기 쌀포대는 다음을 포함한다. 쌀을 담는 용기인 쌀포대 세미콜론, 쌀을 계량하는 용기인 계량컵 세미콜론, 상기 쌀포대와 상기 계량컵을 연결하는 접합부. 제일 항에 있어서 상기 쌀포대는 종이 또는 플라스틱과 같은 재질로 만들어진다. 제일 항에 있어서 상기 계량컵은 쌀포대의 입구 부분에 위치한다. 제일 항에 있어서 상기 접합부는 벨크로 또는 지퍼와 같은 부착물로 만들어진다. 이상 본 발명은 쌀포대 속에 계량컵을 겸비하여 쌀을 쉽고 편리하게 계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식생활의 편리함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